안녕하세요. 작년 팔월 이후로 여러 가지 좀 바쁘다는 핑계로 채널을 쉬었는데 어, 채널명도 바꾸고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매번 시작하면 제가 좀 작심삼일이 계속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또다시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채널명을 이번에 직장인 재테커로 바꿨어요. 좀 본격적으로 직장인이 할 수 있는 재테크 투자 공부, 그리고 재테크 관련 책 소개, 소비관리 등의 콘텐츠로 집중하려고 합니다. 요즘 같은 시대에 사실 그냥 일만 해서는 돈이 안 모이잖아요. 그렇다고 무턱대고 투자를 시작하기도 불안하고요. 그래서 어, 이번에는 직장인 월급 안에서 가능한 진짜 재테크 방법들을 한번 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하게 되었고, 이 채널은 이제부터 그 기록이 될 겁니다. 우선 저는 첫 번째로 ETF 적립식 적금이 얼마나 수익이 날지 일 년 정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적금, 적금식으로 넣었을 때 수익이 난다고 말을 하는데 과연 얼마나 수익이 날지 한번 직접 해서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. 앞으로 계속 직접 해보는 재테크 실험으로 또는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공유 드릴 건데, 이건 꼭 해봤으면 좋겠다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, 어, 한번 열심히 리얼하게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오랜만에 돌아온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